우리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14장 13절 우리 한 절 같이 보겠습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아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오늘 제목은 하나님의 자녀가 놓친 것 봅니다. 예. 하나님 자녀가 놓친 것. 오늘 예수님께서 많은 환자를 치유하는, 자, 그래서 치유자 그리스도, 바로 예수님의 치유. 이게 마태복음 8장 14절부터 17절까지 보게 되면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서 베드로의 장모가 열병으로 앓아 누운 걸 보시고 그 손을 만지시니 열병이 떠나가니라. 자, 베드로의 장모가 열병으로 앓아 누웠는데 그 손을 만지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자, 저물매 사람들이 많은 귀신들을 다 데리고 왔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귀신을 쫓아내시고, 자, 예수님께서 예수께 온 자가 다 치유를 받았더라. 자, 그래서 예수님이 누구시길래 예수께 오면 모든 질병 치유를 받는가? 그 설명입니다. 그 설명이 17절에 나옵니다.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 말씀하신 것 같이 그가 친히 우리 연약함을 담당하시고, 자, 성경은 메시아가 와서 그가 친히 우리 연약함을 담당하시고 이렇게 나와요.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졌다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십자가 사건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그가 찔림은 우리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clears throat> 입었도다. 이미 이사야서 53장 5절에 이미 말씀하셨습니다. 그 사건이 성취된 것이다 이겁니다. 그냥 막 치유가 아니고 이미 이사야에서 예언된 그 말씀대로 그대로 그것이 이루어져서, 그래서 성경에 예언된 그 메시아가 바로 예수다. 그분이 와서 이미 우리 연약함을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졌다. 이것이 성취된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겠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을 때 실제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습니다. 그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질병을 담당하셨다. 그리고 우리의 질병까지도 주님이 담당하셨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 예수 믿는 그 순간에 모든 죄를 사함받는 것과 동시에 질병도 예수께로 옮겨진 겁니다. 채찍에 맞을 때, 낮을 때 이미 담당하셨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서 우리 연약함을 놓고 기도할 수 있습니다. 우리 담당하셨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나의 죄가 용서된 것처럼 질병을 담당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내 몸에 모든 약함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선포할 수 있습니다. 왜? 담당하셨으니까. 어떻게 보면 나와 상관없는 거죠. 담당했기 때문에. 그 사건이 이루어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그러면 이걸 우리 연약함과 많은 질병들, 이 질병은 이게 이제 창세기 3장의 문제입니다. 원래 인간은 하나님 형상대로 만든 인간은 질병이 없었습니다. 창세기 3장에서 인간이 하나님 떠나면서 죄에 빠지면서 온 게 질병입니다. 그 역시 질병도 창세기 3장 문제입니다. 이게. 그래서 이 창세기 3장 문제 해결자가 바로 창세기 3장 15절. 그 질병도 바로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 그 그리스도께서 이미 해결하셨습니다. 이게 성경 선포거든요. 그 여자의 후손 오신 그리스도께서 바로 창세기 3장 문제, 우리 죄 문제를 해결하시고 사단을 멸하시고 지옥 권세를 깨뜨려버리고 인간의 저주를 막으시고 그 속에 질병도 주님이 해결하셨습니다. 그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지금. 그래서 오늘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은 바로 그 예수가 누구냐면 바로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 그 실체가 바로 예수님이거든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많은 오는 이 저주와 재앙을 바로 창세기 3장 19절 여자의 손으로 오신 그리스도 그 메시아 그 예수 이름으로 우리가 재앙을 막을 수 있습니다. 저주를 막습니다. 그 이름으로 이게 이제 치유자 그리스도 예수죠. 그래서 진짜 우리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많은 치유 회복이 있습니다. 하나님 떠난 자는 죄와 사탄밖에 많은 재앙과 질병이 있습니다. 완벽한 뭐 우리가 평생 뭐 건강하기라는 뭐 그럴 수 있겠지만 그 실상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많은 치유와 회복이 있죠. 이걸 우리가 이제 선포 고백할 때 많은 건강 회복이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이 이 창조의 원리가 있습니다. 그 창조 원리를 또 회복을 시켜야 돼요. 이 역으로 가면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우리가 호흡입니다. 자, 우리 인간이 태어날 때에 어릴 때죠. 아주 우리가 출생해서 어릴 때 우리가 복식 호흡하게 태어납니다. 원래 배에서 태어나기. 이렇게 복식 호흡하다가 자라면서 점점 흉식으로 바뀌어요. 점점 숨이 짧아집니다. 점점 점점. 이렇게 성장하면서 이 배 밑에 호흡이 점점점 올라와서 흉식 가슴으로 점점 짧아지고 죽을 때 되면 목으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배에서 점점점 흉식에서 나중에 목으로 올라 목숨이 끊어지죠. 좀 짧아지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 몸을 창조해서 이 공기 속에 많은 치유의 축복을 줬는데 우리가 그것을 점점점 먹지 못하면서 딱 나중에 목숨이 끊어졌죠. 이거 죽었다 그럽니다. 그래서 우리가 점점 짧아진 이 호흡을 다시 복식으로 바꾼다는 얘기, 쉽게 말하면. 그래서 자꾸 우리가 호흡을 할 때에 뭐 특별한 방법도 있겠지만은 많은 호흡을 하는 거죠. 들어 마시고 코로 들어 마시고 날숨할 때 뱉어내고, 우리가 뱉을 때 많은 독소가 빠져나갑니다. 그런 마음으로 하면 돼요. 많이 먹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들숨할 때 많이 마신다 이렇게 하면 돼요. 많이 하는 축복을 쭉쭉 마신다는 마음으로 들어 마시고, 들어 마셨으니까 몸으로 이걸 삼켜야 될 거 아닙니까? 몸으로 저장한다는 마음으로 잠깐 멈춰서 이렇게 하면은 몸으로 팍 퍼져 들어가죠. 그냥 마시자마자 뱉어버리면 그렇잖아요. 음식도 먹은 다음 소화시키듯이 많이 마시고 잠깐 멈추면 몸으로 이때 이제 복식으로 속으로 이제 배 쪽으로 복식 쪽으로 들어가서 소화되고 날숨 이걸 나쁜 거 찌끄게 빼낸다 이런 마음으로 하면 돼요. 이렇게 쉽게 말하면 그렇게 이게 점점 체질이 이제 호흡이 짧아지기 때문에 의식해서, 왜냐하면 의식을 해야 돼요. 왜? 나도 모르게 짧아졌기 때문에 자꾸 배 밑으로 보낸다는 마음으로 하다 보면은 이게 바뀌어버려요. 이게 자연스럽게. 어른들은 잘 안 돼. 왜냐하면 자꾸 짧아져갖고 자꾸 짧아집니다. 그것을 우리가 의식적으로 밑으로 그렇게 해야지 몸이 건강해져요. 몸을 살립니다. 그래야지 우리가 면역이 강해집니다. 특히 뇌에서 산소 소비가 많기 때문에 이 숨이 짧아지면은 뇌의 산소 공급이 안 되니까 뇌의 활동이 짧아져요. 그래서 자꾸 기억력 상실되고 자꾸 막 하는 겁니다. 전체적으로. 그래서 이건 하나님 창조 원리대로 우리가 호흡을 의식해라, 이렇게 이걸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자, 하나님 자녀가 놓친 겁니다. 왜 자꾸 우리 인간에게는 한계가 오고 자꾸 위기가 올까? 자, 하나님은 창조주가 되십니다. 하나님은 창조주가 되고 인간은 창조가 불가능합니다. 인간이 할 수 있는 게 뭐냐면 하나님 창조한 것을 활용하는 겁니다. 이걸 우리가 뭐냐면 재창조라고 말합니다. 재창조. 인간은 재창조할 수 있는 그 축복이 있어요. 하나님 창조를 잘 활용하는 거죠. 재창조한다는 말이 뭐냐면 이 하나님의 것을 내 것으로 만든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 것을 내 것으로 만들어서 내가 활용하는 죠. 하나님의 창조한 것을 자세히 보면 인간이 그 발견하는 겁니다. 과학이 뭐냐면 창조한 것을 발견해 쓰는 겁니다. 이게 인간의 창조가 아니죠. 이게 하나님 것을 내 것으로 만드는 게 중요하죠. 이게 재창조입니다. 이게 이제 우리가 사는 방법이죠. 이걸 하지 않고 그냥 무조건 그냥 하나님과 관계없이 막 내 것으로 살아간다. 이게 이제 불신자들이에요. 이들은 하나님 상관없이 그냥 내 힘으로 무조건 살아갑니다. 우리는 그렇게 하면 안 했죠. 하나님 것을 내 것으로 만들어서 하나님의 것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죠. 이렇게 이제 해야지 우리가 한계를 벗어나요.
내 힘으로 밀어붙이면 반드시 한계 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것을 자세히 보고, 그러면 이 호흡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것을 우리가 알고서 활용하는 거죠. 아, 이게 창조했구나, 하나님께서. 우리가 자꾸 복식호흡 해야 되는구나. 왜? 그렇게 만들었으니까. 그것을 우리가 이제 찾아내서 활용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걸 모르게 되면, 이 하나님의 창조를 모르게 되면 우리가 이걸 누리지 못하게 되면은 다 한계가 와요. 왜? 나라는 한계 있으니까. 하나님은 한계 없잖아요. 하나님 것을 보고 발견하고 누리면 한계가 없죠. 하나님은 전능하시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우리가 살아가는 게 중요하죠. 자, 이런 것들을 모르게 되면 삶이 자꾸 병이 됩니다. 자꾸. 무조건 살면 자꾸 병 들어버려요. 왜? 인간은 한계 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자꾸 여러 가지 상처 속에 살아갑니다. 하나님 떠나서 인간은 많은 상처 속에 살아가요. 이런 상처들이 치유 안 되면 나중에 자꾸 정신적으로 시달립니다. 평안도 없고 늘 고통스러워 이게. 그래서 이런 정신병이 오기도 하고요. 이런 숨은 상처가 이걸 치유하지 못하면 나중에 영적인 문제도 옵니다. 흑암이 틈을 타서 나중에 그걸 자꾸 사람을 이것이 나중에는 우울증이 오기도 하고 우울하죠. 왜? 늘 이런 것들이 날 잡고 있으니까. 그러면서 나중에는 이제 잘 나가다가 어느 순간 한계 오게 되면 스스로 딱 숨어버립니다. 그래서 심지어는 은둔생활을 하게 되고요. 자, 다 싫고 혼자 있게 되고. 혼자 있으면 뭐 하겠습니까? 그게 중독입니다. 중독. 어딘가 빠져가겠죠. 서서히. 이렇게 인간은 무너져 버려요. 멀쩡한 것처럼 보이지만 이거 숨겨 포장하다가 어느 순간 문제 오면은 스스로 무너져갖고 이렇게 딱 돼버립니다. 그게 술 중독자인 사람들이 분명히 뭐 있어요. 이 사람들이. 그 상처를 못 이겨서 그 빠져가고 늘 원망 불평하고 이렇게 하다가 세월 다 보내고 그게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이게. 그게 스스로 숨어서 홀로 있게 되고 우울증 걸리고 다 이게 많은 이런 상처, 이런 질병들, 내 힘으로 살다 가니까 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것을 누리며 살아야죠. 그렇지 않으면 한계 와요. 이게 인간의 어떤 그런 모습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각인입니다. 출애굽입니다. 출애굽의 능력을 각인시켜야 돼요.
출애굽의 능력이 뭡니까? 피의 역사, 피. 유월절 어린 양 피를 바르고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을 빠져나갑니다. 그 피가 있는 집에는 모든 재앙이 다 넘어갑니다. 저주가 다 못 들어오죠. 여기는 피가 있는 집은. 이 피가 있는 집에는 유일하게 이 피를 잡았을 때에 그 강력한 애굽 바로 왕이 여기서 굴복을 합니다. 이게 그리스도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잡을 때 인생의 재앙이 넘어갑니다. 흑암이 다 결박됩니다. 이걸 우리가 각인시켜야 돼요. 이 땅 살아가면서 모든 원수와 흑암, 저주와 재앙이 결박해서 떠나가는 역사, 이걸 각인시켜야 돼요. 그리고 이제 광야 나왔습니다. 빠져나오고 광야길 갈 때는 하나님 삼절기를 줬어요. 삼절기는 삶을 말합니다. 이제 광야길 가면서 이것을 갖다가 뿌리를 내리라. 그리스도 언약 잡고 우리가 이걸 각인시키고 뿌리 내려라. 그러면 유월절입니다. 유월절이 뭐냐면 구원입니다. 구원의 비밀을, 이게 유월절이에요. 그리고 능력의 비밀입니다. 성령 충만, 이게 오순절입니다. 그러면서 하늘 보좌입니다. 하늘 보좌의 비밀, 이게 수장절이에요. 하나님 나라. 이걸 우리가 뿌리내려라. 광야길 가면서. 그래서 유월절 그리스도 구원의 비밀, 오순절 성령 충만 능력의 비밀, 수장절 천국의 배경 하나님 나라 보좌의 능력을, 이것을 뿌리내려라. 그러면서 실제로 이제 성막 안에 있는 언약궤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이 성막에 늘 언약궤를 줘서 하나님께서 그 언약궤를 중심으로 삶을 살아가라. 이건 어떻게 보면 삶, 체질이죠. 그럼 언약궤 속에 뭐가 있습니까? 돌비가 있어요. 돌비. 말씀의 판이 있습니다. 말씀, 하나님 말씀을 이것을 마음에 새기라. 이걸 마음에 새기고 이 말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만나 항아리, 항아리. 만나담 항아리. 하나의 만나를 매일 줬습니다. 아침에 매일 하나님 보내줬어요. 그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 생명의 양식, 이 영의 생명의 양식을 하나님이 정확한 시간표 계속 공급하고 있습니다. 이게 예배거든요. 계속 하나님께서 예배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공급합니다. 그리고 아론의 싹난 지팡이, 아론이 뭐냐면 대제사장입니다. 그 대제사장 지팡이만 싹이 났어요. 이게 뭐냐면 이 지팡이는 바로 예배죠. 대제사장 중심의 그 예배를 말합니다. 예배의 중요성을 말씀하셨어요. 이런 것들을 생활화시켜라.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주신 말씀을 우리가 공급한 말씀을 잡고 예배 중요시키시고 이걸 하나님 이렇게 하게 되면 우리에게 오력이 회복되거든요. 그러면서 오직 유일성 재창조가 발견돼요. 하나님의 주신 것들을 우리가 이 속에 누리며 살아면 이게 발견돼요. 그래야지 우리가 한계를 넘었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우리가 놓친 것을 회복을 시켜라. 그리스도의 치유의 역사와 특별히 호흡을 통하여 다시 그걸 회복하고, 그리고 바로 우리는 그냥 막 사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창조한 것을 누려라. 그 재창조 아니냐. 그 힘으로 살아가라. 그래야만 한계를 벗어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겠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주신 거로 나의 한계를 넘어서 현장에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담당하시고 질병을 짊어진 예수님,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 온 성도의 연약한 질병이 결박 추방되게 하시고, 우리 호흡을 통해서 우리 육체가 회복이 되게 하시고, 또 하나님 아버지, 우리 잘못된 각인 뿌리 체질이 말씀과 복음으로 뒤바뀌어져서 한계 없는 하나님의 재창조의 삶이 회복되도록 성도들을 축복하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오늘 주 앞에 경배하는 모든 백성들 머리 머리 위에 이 나라의 민족과 저 북녘 땅과 237 나라와 5천 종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